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점심 이후에 그 짬산행 왔습니다. 예, 짬산행 그 옮기는 과정에서 이 구절초가 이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이 구절초도 그 좋은 약초 꽃입니다. 예, 이 구절초 꽃이 이렇게 피면은 이제는 송이 능이가 나온다는 얘기겠죠. 예, 이게 제가 한 일주일 전에도 이 꽃을 하나 봤는데, 예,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이 구절초가 이제 가을 송이, 가을 능이를 알려주는 역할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에 담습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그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늦게 왔지만 포인트만 딱딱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는 과정에서 이 보라색 다리가 와, 큽니다. 엄청 큽니다. 이렇게 보십시오. 상태도 비가 많이 왔지만, 예, 이렇게 늦게 나와서 아주 좋습니다. 예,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와, 좋지요, 상태가. 또 여기도 있고요. 예, 지금 보라색 쌀이가 목적은 아니고 옮기는 과정 중에서 지금 그 늦게 나온 쌀이가 있을 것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와, 이렇게 보입니다. 예, 지금 그 열심히 그 능이 송이를 지금 확인하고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그런 과정에서 이 보라색 쌀이가 와, 엄청 이쁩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늦게 나온 쌀이입니다. 예, 아까도 지금 영상을 담다가 잘못돼 가지고 엄청 크고 골라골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. 이걸로 대신해야 되겠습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지금 그 삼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, 옮기는 과정에서 아, 보라색 쌀이가 엄청 큽니다. 그 주먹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엄청 크지요. 예, 여기도 보이고 또 이 아래도 이렇게 하나 큰 게 보입니다. 예, 오늘은 쌀이가 목적이 아니고 심을 좀 보고 싶어서 지금 산행 중입니다. 엊그제 그 태풍이 와가지고 나무들이 많이 부러지고 그 잣나무들이 많이 쓰러지고 그랬습니다. 산 보기가 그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심보러 가는 중에 어제 그 태풍에 잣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. 아우, 잣송아리가 엄청 큽니다. 아, <laughs> 뭐 저는 잣이 전문이 아니라 <laughs> 예, 그래도 예, 이런 잣을 보니까 반갑습니다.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지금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곰치도 많이 있고 삼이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는데, 야, 이 밑에 이렇게 각구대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. 이 각구대가 <laughs> 이렇게 보입니다. 아, <laughs> 멋집니다. 야, 이렇게 보이려고 하면 또 이런 산도 이렇게 보여요. 야, 어디에 좀 큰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참 모르겠습니다. 이 반갑습니다. 이 삼이 안 보일 때 이렇게 오행 각구만 봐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예, 여기 주위에 어딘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또 주위를 잘 보겠습니다. 그 각구대가 이게 밑에를 보니까 나이가 좀 제법 있어서 그 주위를 지금 한참 보고 있습니다. 한참 보고 있는데, 안 보이길래 이제 집에 가려고 이렇게 내려오는데, 와, 이게 이 가르나무, 그 큰 가르나무 옆에 이렇게 사구대가 멋지게 있습니다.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야, 오늘은 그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오늘 또 멋진 삶들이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예, 오늘은 이 삶을 마지막으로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